생각을 흙으로 빚어서 작업을 하다가 딱 10년째 되는 해에 한독의약박물관에서 불러주셔서 몸과 마음이 맑고 행복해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생명전이라는 기획전을 열게 되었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생각들을 만들자. 그래서 말풍선 형태로 생각들을 빚었어요. 팝아트란 아주 쉬운 말이죠. 대중의 기호를 가져와서 자기만의 세상에 섞어서 자기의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팝아트가 대중적으로 사랑을 받아요. 예술가들 꿈은 역시 영원히 살아남는 건데, 우리나라만의 독창적인 그런 표현을 찾으려고 노력한 사람들이 있었네, 그런 모습을 남겨주고 싶어요. 한독의약박물관에서는 사랑하는 정신을 좀 보시고 마지막에 생명갤러리 오셔서 제가 준비한 반짝거리는 생각들, 마음들을 보셔서 몸과 마음이 밝아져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